발빠른 투자 정보, 손쉬운 주식 투자, 오늘도 톡방 활짝 열려 있습니다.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. 오늘은 파이브스타 모바일 전문가죠. 윤효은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현재 양시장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에 낙폭을 키우고 있는 모습인데요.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 네, 일단 오늘은 윤석열 전 총장이 고발 사주 의혹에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하면서 최근 급락했던 관련주들 위주로 수급이 좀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. 관련주로는 태양금속, 엔케이물산, 엔이능률 등이 있겠고요. 어, 엔케이물산은 전일 최대주주 지분 및 경영권 변경에 관한 계약 체결도 있었고, 유상증자 십이 발행 결정도 주가 상승에 영향을 준 모습입니다.
네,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과 특징주까지 살펴봤습니다. 그렇다면 오후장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?
네, 일단 국내 시장 매수 주체가 뚜렷한 시점에서 매수를 생각해야 한다는 판단이고요. 이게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국내 시장은 경기 민감주들을 대상으로 한 매수 의견 리포트들이 좀 쏟아지는 가운데 왕이 중국 외교부 장관이 좀 방한한다는 소식으로 이제 화장품, 엔터, 면세 업종들이 좀 강세를 보인 부분은 있으나 전거래일에 아모레퍼시픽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급락을 하는 것과 같이 이슈가 좀 확산되는 업종군들은 각별히 주의가 좀 필요한 시점이라고 판단됩니다. 장 초반은 시장 주도 업종들 대부분 역시 단기 차익 거래를 노리는 정치인 테마 업종들이 좀 대부분이고요. 만기일 이후에 전방 상업군들 중에서 어떤 섹터들이 강세를 보일지 보면서 시장 분위기를 좀 지켜보면서 오후장은 변동성에 대한 보수적인 대응은 어느 정도 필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윤효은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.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.